경기도 공무원이셨지 않습니까? 칠 급 공무원으로 내가 그래도 뽑혔는데 진짜 내가 이, 이런 일까지 해야 돼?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?
항상 급박하게 지시가 내려왔고 그거에 대해서 생각할 틈을 안 줬고요. 이 일을 하기 전에 항상 긴장감을 줍니다. 어, 어, 급하다, 뭐 중요한 일이다, 실수하면 안 된다.
긴장감이요?
그다음에 질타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. 제가 느끼기에는 갑질 수준까지 어, 하게 해서 사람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듭니다.
김혜경 씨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건 내가 지시한 게 아니잖아. 그 배소연이 알아서 한 거고 난 모르는 일이야.
판단은 일단 국민들이 하셔야 될 부분인데, 예를 들어서 김혜경 씨도 일반인입니다. 매일 음식이 배달이 오는데 그게 어떻게 오, 왜, 왜 오는지에 대해서 한 번도 물어보지 않은 게 정상적일까요? 이걸 모르고 어, 했다고 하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습니다. 핸드폰이나 뭐 연락을 퇴근하고 나서도 안 받으면 그거에 대한 질책도 따라왔습니다. 그리고 배소연 씨한테 들었던 얘기는 비서는 거의 이십사 시간 연락을 받아야 된다라는 식으로 저한테 질책했던 적도 있으니까요.
안 받으면은 혼나요?
혼나는 정도가 아니고 굉장히 심하게 몰아붙이죠. 네.
김혜경 씨가 그러는 거예요? 아니면 배소연 씨가 오버하는 거예요?
배소연 씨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알아서 해줬다고 그러는데, 뭐 제가 중간에 지시받은 거는 회덮밥을 간장 베이스인지 초고추장 베이스인지까지 어, 얘기를 하는 거를 뭐 배소연 씨도 지시 안 받고 그걸 알 수 있을까요?